아닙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저 학교에서 이걸 만들었는데, 구데타마를 만들었는데, 얘를 지금 색칠 안 하고 가져와 버려가지고 색칠을 하려고 해요. 우선은 재료는 요 팔레트 안에 물감 있는 건데 물감 꼭 굳혀서 사용하시고, 붓, 그리고 휴지 혹시 모르니까, 그리고 요거 물 이렇게 닦는 거 없으신 분들은 휴지에 돌돌 말아서 하셔도 돼요. 그리고 물, 그리고 이거 색칠 안 한 작품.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해볼게요. 우선 물 여기다 준비해 두시고, 우선 팔레트를 열어주세요. 왜 안 열리니? 열고 올게요. 해서 열었습니다. 그럼 이제 붓을 꺼내주시고, 이제 저는 이 중에서 가운데 조금 큰 붓을 사용할 거예요. 제가 큰 붓 안 사용하고요. 큰 붓은 작은 붓 사용할 거예요. 우선은 휴지를 몇 번 뜯어서 여기다가 넣어주시고요. 그래서 저는 구데타마가 노란색이니까 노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점토라 물이 묻으면 이게 색이 이상하게 될 수가 있어요. 아니, 이게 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 해서 맞춰서 이렇게 색이 잘 안 나오네요. 아, 이게 좀 진하게 해야 되는구나. 물 좀 많이 해가지고 이 정도 해서 이렇게 칠해주세요, 구데타마를. 얼굴 부분도 이렇게 칠해주세요. 붙여서
너무
지금 옆에 동생이 있어요.
네, 이렇게 됐어요. 여기에 묻은 거, 옆에 묻은 거는 닦을 수 있으면 닦아주세요. 최대한 안 그러게 하는 것도 좋아요. 지금 좀 작은 붓이니까 좀 큰 붓으로 또 바꿀게요. 이제 하얀색으로 덧칠해줄 거예요. 이게 원래 하얀색이라서 그래서 하얀색으로 덧칠해주세요. 뭔가 좀 대충 하는 것 같아. 이렇게 해서 다시 노란색 좀 지워진 부분을 이렇게 덧칠해주시면 또 지워져요. 근데 노란색 묻은 거를 하얀색으로 덮어도 잘 안 덮어지기 때문에 그거는 안 하셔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노란색이 됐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 덧칠을 밑에도 해줄 거예요. 밑에도 이렇게 연필로 한 거거든요, 글씨는. 나중에 또 네임펜이나 무슨 검은색 펜 같은 걸로 할 거예요. 네, 꼼꼼하게 칠해주세요. 이렇게. 물은 근데 좀 많아도 완전히 굳은 거면 괜찮아요.
이렇게 하얀색 칠할 때 너무 한 곳에 겹치면 글씨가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글씨는 보이도록 해주세요. 그래서 옆에도 이렇게 칠해주시고, 이게 사포질 해야 되는데 제가 집에 사포가 없어서 사포질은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정말 이렇게 좀 굳혀줄게요. 찍힌 거 아니지? 그래서 굳혀주시고 이제 정리하고 얼굴을 이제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잘 보시면 여기 얼굴 보이시죠? 이 얼굴을 다시 되살려 줄 건데 잠깐만요. 짠! 여기에 이렇게 볼펜이나 검은색 펜을 준비해 주시고 여기 원래 있던 글씨를 따라서 써주세요. 이게 잘 안 먹히거나 그럴 땐 네임펜으로 하세요. 이게 물감까지 벗겨질 때도 있는데 그때는 그냥 옆으로 살짝 해주시면 돼요. 외롭다고 담아요. 그래서 외롭다. 그래서 외롭다 이렇게 자국만 내주세요, 우선. 그다음에 나중에 하면 되니까. 그래서 뒷부분도 이렇게 똑같이 해주세요.